자, 역시 앞에서 했던 얘기를 또 얘기합니다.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앞에서 나왔던 예, 인용하기 위해서 카피해 왔어요. 씨십이의 질량수는 몇인가? 씨십이의 질량수는 뭐예요? 질량수는 육 더하기 육, 원자번호 육 번, 질량수는 십이입니다. 십이. 한 개의 질량은 몇 그램인가? 네, 이 환산관계를 알고 있죠? 네, 한 개의 질량은 여기 있네요. 네, 예. 안 쓰겠습니다. 한 개의 질량은 몇 에이엠유인가? 몇 에이엠유예요? 한 개. 십이 에이엠유입니다. 이 수치는 정수인가? 맞습니다. 정수 맞아요? 일 몰의 질량은 몇 그램인가? 요거 일 몰. 몰 질량 그램 per 몰이죠. 몰 질량은 에이엠유를 떼고 그램 per 몰을 붙여라는 겁니다. 씨십삼의 질량수는 몇인가? 육 번. 여섯 개 더하기 일곱 개. 질량수는 십삼. 한 개의 질량은 몇 그램인가? 에, 역시 아, 쓰지 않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몇 그램인가? 한 개의 질량은 몇 에이엠유인가? 요거죠. 한 개의 에이엠유죠. 이 수치는 정수인가? 아니다입니다. 일 몰의 질량은 몇 그램인가? 요거죠.
네. 에이엠유가 아니고 이 수치는 정수인가? 이렇게 물어보면 정수 맞습니까? 정수 맞습니까? 예, 이 수치 정수 맞습니까? 정수 맞습니까? 정수예요? 정수예요. 네, 정수예요. 이건 정수가 아니에요. 정수가 아닙니다. 예, 역시 반복된 에, 설명일 겁니다. 빠른 속도로 얘기합니다. 씨십이의 질량은 이것이다. 예, 내가 매번 예, 일 학기 초 중간고사 때 냈던 문제. 씨십이의 질량은 이것이다. 일 에이엠유는 몇 그램인가? 이게 몇이다? 몇 에이엠유다? 십이 대 이거는 일 대 이거. 즉 이것을 십이로 나눠줘라 하는 겁니다. 이 세상에 질량이 십이 점 공일일 에이엠 탄소가 존재하는가? 아닙니다. 십이가 존재하든지 십삼 점 공공삼삼오가 존재합니다. 십이 점 공일일 에이엠 탄소는 없어요. 그들의 평균의 개념, 존재비를 고려해서 이제 평균적으로 십이 점 공일일이더라 하는 겁니다. 탄소의 원자량은 왜 탄소의 원자량은 정수가 쏘리 다시 아, 십이 에이엠유가 아닌 십이 점 공일일 에이엠유인가에 같은 대답을 할 수 있겠죠. 예, 무시할 수 없는 양의 씨십삼이 존재한다. 그래서 평균치를 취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. 세상에 존재하는 탄소의 동위원소는 오직 요것만 있는가? 아닙니다. 씨십사도 있다 그랬죠? 워낙 양이 적어서 예, 이것은 보통 무시합니다. 이 존재량을.
C thirteen의 원자는 정확히 십삼 에이엠유인가 아닙니다. 십이 점 공 그램의 씨십이 안에 몇 개의 얘기죠. 아, 자꾸 전환을 해야 돼서 이게 예. 예, 씨십삼의 원자는 정확히 이것인가 아닙니다. 예, 여기 붙죠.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십이 점 구 그램에 관한 씨십이 원자가 몇 개의 씨십이 원자가 존재하는가? 예. 예, 요 앞에 있었던 여기 예, 씨십이 질량은 십이 에이엠유, 그것을 아보가드로 수만큼 모으면 십이 그램이 되죠. 그러니까 아보가드로 수죠. 아보가드로 number. 다른 말로 일 몰. 예, 육 곱하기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. 예, 요 그램의 씨십삼 안에 몇 개의 같은 질문이죠. 예. 이것의 원자량은 십삼 점 공공삼삼오 에이엠유. 일 몰, 일 몰을 모으면 십삼 점 공공삼삼오 그램이 됩니다. 일 몰이죠. 그러니까 일 몰. 십이 점 공일 그램의 탄소 안에 몇 개의 탄소 원자가 존재하는가? 역시 예, 십 점 공일일 자체는 존재하지 않지만 예, 평균적으로 예, 역시 그램을 붙였으니까 일 몰입니다. 일 몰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. 그 안에 분율은 어떻게 되는가? 이건 앞에서 얘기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